행복, 유치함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 하나니라. 오늘도 나는 에메랄드 빛 하늘이 아이 내다 외는 우체국 창문 앞에 와서 너에게 편지를 쓴다. 행기를 향한 문으로 숱한 사람들이 제각기 한 가지씩 생각에 촉한 얼굴로 와서 총총히 우표를 사고 전보지를 받고 먼 고향으로 또는 그리운 사람께로 슬프고, 즐겁고 다정한 사연들을 보내나니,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이 보다 행복하나니라. 오늘도 나는 너에게 편지를 쓰나니, 그리운 니여 그러면 안, 이것이 이 세상 마지막 인사가 될지라도 사랑하였으므로 나는 진정